모든 하늘 세계를 다 보시는데 그냥 천안통으로. 그러면 이것도 뻥이다 그래야지. <laughs> 아까 그 맥락이면 이것도 소설이다. 이게 소설이라면 부처님 전체법은 성립이 안 돼요. 이유는 존재계를 초월했다가 욕계, 색계, 무색계, 색계, 무색계는 엄청난 신들인데 그것까지 초월해서 삼 계 중에 삼분의 일 쪼가리로 존재하시는 게 아니고 전체 세계에 편재했다는 얘기거든. 부처님의 해탈은요. 전체 세계에 편, 편재했으니 전체 세계를 보고 전체 세계에 어디건 계시죠. 지금 양자역학 과학만 해도 입자만 해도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다. 동시에. 이런 얘기 아닙니까? 하물며 부처님께서요. 빛의 신마저도 사실은 자기 바운더리 안에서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어요. 빛의 신도. 부처님이 말씀하신 궁극의 해탈은 그거였고 그래서 거룩한 종교고요. 그걸 논리적으로 다 설하셨고 그거 되셨다 했는데 그분이 육신통을 못한다면 불교라는 종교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 부처님 말씀 자체가 전부 애초부터 허구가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사, 그 아까 비하시키려고 사람으로 깨달았다, 뭐 사람이다. 부처님의 깨달음은 그런 게 아니시다. 내가 맨 처음에 초기 경전을 뵀을 때 일주일 안에 그걸 파악했어요. 이분은 그런 분이다라는 걸. 아버지 중에 아버지다. 누가 유일로 유일로 밝혀지더라도 그 유일보다 더 유일이다라고. 그걸 경안에서 난 이걸 본 거거든. 이런 분이 계셨구나 하고서. 법을 본 거죠. 안 그랬다면 사람 정도도 깨달았다. 거기가 순일이가 무릎 꿇습니까? 그냥 내가 법을 보니까 경전에 뭐 사람으로 깨달았고 됐어 하고 무릎 꿇겠어요? 그냥 음, 괜찮은 사람 하나 있었군 하고 말지.
참 어마어마한 분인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사람으로 깨달았다 정도가 아니라 그 종교에서 비하하는 사람들이 잘못 알고 얘기하는 게 도솔천에서 오셨죠? 하늘나라에서 오셨어요. 준비돼서 보살님으로 마지막 여정으로. 그래서 애기님으로 태어나자마자 땅도 딛지 않, 딛기 전에 신들이 따스워, 따뜻한 물과 시원한 물로 몸을 다 씻어드리죠. 공중에 떠있는 채로. 이게 다 소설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거 소설 아닙니다. 그리고 땅바닥에 발 디디시고서는 일곱 걸음 내디디시면서 요번 생이 나의 마지막 여정이다. 하늘과 땅 모두 포함해서 천상세계 포함해서 내가 제일 존귀한 분이시다. 그거를 알았던 동방박사죠. 동방박사. 엄청난 학문을 가진 자가 꼰디안냐입니다. 그 사람이 부처님 뵈러 갑니다. 정말로 부처님이 태어났나 보니까 붓다시거든. 애기 붓다를 보고 이분이 출가하면 틀림없이 붓다다. 출가 안 하면 전륜성왕이다. 성 밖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랜 세월을 기다려서 부처님이 출가할 때 쫓아간 분이 오비구 중에 한 명인 꼰디안냐입니다. 부처님이 출가가 물론 역사적으로 딱 몇 살이 하셨다 이런 얘기는 없어요. 뭐 약 한 삼십여 살에 하셨을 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른일곱에 성불하셨다, 뭐 사십에 성불하셨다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그러면 또 꼰디안냐님이 대충 해도 이십 대, 이십, 한 삼십 정도, 삼십 년 정도 기다렸다는 얘기죠. 얼마나 확신이 있었으면. 그래서 고행을 할 때 같이 했던 사람이에요. 그땐 도반처럼 쫓아가서 나중에 부처님 고행 푸시고 성불하시고 왔을 때 오비구가 부처님이 이제 처음 오셨어. 오시니까 저 멀리서 오는 거 보고 저기 고따마 니마요다. 우리 아는 척하지 말자. 그는 고행을 풀었다. 그는 그러니까 아는 척하지 말자. 부처님이 가셔서 뚜벅뚜벅 걸으셔요. 그러니까 안 일어나려다가 부처님이 가까이 오니까 어쩔 수 없게 그들은 벌떡 일어납니다. 다섯 비구는. 그렇지만 이제 부처님께서 나는 완전히 깨달은 분이다 해도 그 오비구는 그대는 고행을 할 때에도 못 깨달았는데 그 우유죽 먹고서는 고행도 풀었는데 고행을 푸른 그대가 어찌 깨닫는 말인가. 두 번째로 또 똑같은 말씀하시고 오비구 똑같은 얘기하고 세 번째로 부처님이 그러십니다. 나는 완전히 깨달은 분이다 하면서 통로만 얘기한 거예요. 문장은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뜻만 전달합니다. 나는 완전한 깨달은 분이다. 그래도 또 안 믿자. 내가 전에도 이와 같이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는가 그러십니다. 그러자 무릎 들어 꿇습니다. 그 내가 전에도 이와 같이 말을 하는 걸 들은 적이 있는가? 없거든. 그리고 이들이 아는 건 하나가 있거든. 부처님은 절대로 거짓말이 불가능한 분이셨다라는 걸. 이런 얘기 또 다른 데도 나오죠. 잠깐 다른 데로 새길로 나갑니다. 가섭존자님을 길에서 처음 만났을 때 그러죠. 처음 뵀어요. 부처님께서 그대와 같이 마음을 완전히 구족한 제자를 속이는 스승이 있다면 그는 바로 지옥이다.
그대와 같이 마음을 완전히 구족한이라는 건 삼매가 백 퍼센트 됐다는 얘기예요. 부처님 뵙기 전에 가섭존자님이 자기 스스로 공부가 그렇게 엄청나기 때문에 재벌을 버리고 거지로 출가한 거예요. 그런 그대를 속이는 스승이 있다면 지옥이다라는 건 거꾸로 얘기해봐요. 나는 안 속인다 그 소리 아니에요? 당연하지. 부처님은 거짓말을 못해. 당연한 얘기를 내가 왜 하냐. 사실은 그 법을 본 다음에 그 법에 부처님께서가 아니라 그 밑에 제자들 수다원만 해도 거짓말이 못하지요. 마음속으로는 수다원이면 하고 싶어. 계율을 지키기 위해서 말로는 참는 거지. 그런데 그 거룩한 부처님이야 말을 못하겠어. 그죠? 이거를 이해하는 분들은 그 육신통 이런 게 다 소설이 아니다. 그분이 또 이렇게도 얘기하죠. 중생에게 아무리 이익이 돼도 나는 사실이 아니면 이야기하지 않는다? 아무리 사실이더라도 중생에게 이익이 안 돼도 그까짓 거 사실, 사실이더라도 얘기하지 않는다. 오직 중생에게 이익이 되고 사실일 때만 이야기한다? 이 세 가지 내가 지금 얘기 드린 거 잘 정리해 보십시오. 내가 전에도 그대들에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던가. 깨달았다. 사실이라고 얘기 아닙니까? 마크롱 거짓말하신 거 본 적이 없다. 가섭존자님한테 그대와 같이 완전히 마음을 구족한 제자를 속이는 스승은 바로 지옥. 중생들에게 이익이 되고 오직 사실일 때만 이야기한다. 나는 내가 전달하고픈 거를 전달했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여러분이라는 건 여기 계신 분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아프리카 또 거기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앞으로 이게 동영상이기 때문에 언젠간 계속 남겠지. 보신 분들은 스스로들 경을 보시고 스스로의 지혜의 눈에 의해서 맞는지 확인들 해보시라고. 여기 순일이 말 믿지도 말고 순일이는 본바를 얘기했을 뿐이고 순일이 나의 얄팍한 지혜로 본바를 얘기했을 뿐이고 여러분의 지혜로 여러분이 직접 보고 여러분이 맞다고 여긴다면 그때는 알게 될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뭘? 앞서서 얘기 드린 겁니다. 해탈에 이르는 그날까지 윤회는 행복은 아니지만 윤회는 일단은 다행이구나. 어떨 때 다행이야? 실천을 해나갈 때 다행이다. 아까 유급이라고 비유했지만 정확한 비유가 아니라고 한 건, 유급은 국민학교 사 학년이 오 학년이 못 되면 사 학년으로 남는 게 유급이지만 윤회는 그렇게 유급은 안 돼요. 사 학년이 오 학년이 못 돼서 실천을 했을 때 사 학년만큼의 실천을 하면 윤회에서는 유급이 사 학년으로 남지만, 문제는 실천을 안 하면 이 세계에는 남을 해치고 나를 해치는 걸 더욱더 많이 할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좋은 쪽 선으로 안 가면 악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 학년 유급되는 게 아니라 유치원 이하로 떨어진다는 게 문제죠. 윤회는. 사 학년에만 머물러도 좋은데 말입니다. 유치원 이하로, 동물 이하로 떨어지고 동물로 떨어지면 사람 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게 문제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얼룩덜룩할 망정이에요. 이제 법이 이해가 된다면 자그마한 실천부터가 중요한 겁니다. 난 이 자리를 빌어서 이제 솔직히 얘기를 드릴게요. 사실 자주 이렇게 얘기합니다. 승가에 대한 보시는 공덕이 제일 크다. 그렇지만 내가 지금 얘기하는 보시는 승가 얘기는 아니고 주위 사람들을 많이 돕고 그렇게 해라. 그 얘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맞습니다. 맞는 얘기인데 내가 여기서 하나 얘기 못한 게 있어요. 못한 게 있는 게 나도 보시 얘기가 늘 껄끄럽습니다. 그래서 거의 안 하는 거예요. 난 내가 벌어갖고 내가 좀 절을 한 십만 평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게 옛날부터 꿈이에요, 실제로. 내가 옛날에 비즈니스 할 때 그런 기회가 십만 평 아니라 한 천만 평도 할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있었는데 <laughs> 아, 보시받는 게 나 싫어요, 사실은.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다면 내가 다 해주고 싶은데 그러려면은 또 내가 법을 벗어나가고 그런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없고. 야, 보시기가 껄끄러워서 뺐던 건데 얘기합니다. 제일 첫 번째는 법문 듣기를 즐거이 하고 이 법이 맞다고 여겼을 때에 아까 믿음의 삶에서 보시를 실천해라가 다른 데가 아니에요. 사실은 승가에 제일 먼저 실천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아까 당연히 세상을 이제 돕기 시작하는데 승가에는 기본적으로 해야만 삼귀의가 성립이 되는 겁니다. 그 종교에 대한. 그래서 기독교는 십일조를 하겠죠. 그러나 그런 얘기는 아니지만 요새 세상은 그 기부 문화가 잘 돼서 은행 등등이 정기보시하기가 쉬워졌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선원이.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들을 위해서라기보다 앞서서 얘기했지만 이게 동영상으로 언젠간 다 나갈 거기 때문에 하는 얘기입니다. 하다못해 우리가 하다못해란 단어는 좀 이상하군요. 그 유니세프에 여기 순일이도 유니세프 하고 있습니다. 정기 기부죠. 정기 기부라고 하는데 비종교에도 우리가 좋은 일로 정기보시를 하지요. 그런데 종교야 말해 못하겠습니까? 종교의 그 양이야 형편에 맞게 해야 되는 것이 형편 오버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작던 크던 정기적으로 그 보시를 하고, 그리고는 제사에 그 우리 한 달에 한 번씩 그 저기 하고 있습니다. 합동 제사, 물론 정기보시한 분들을 전부 합동제사로 우리가 모셨죠. 그래서 이렇게 무료죠. 무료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셔요. 무료란 단어는 좀 이상한데 굳이 그 단어의 뜻을 살핀다면 맞습니다. 정기하시 보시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냥 선원에서 음식을 다 장만하고 꽃도 장만하고 해서 당연히 그 지내드립니다. 그런데 선원에서야 정기보시하니까 감사의 마음으로 하는 거고, 그건 선원의 마음이고, 본인의 마음으로는 그때 꽃 하나라도, 과일 하나라도, 떡 하나라도 그냥 본인 형편에 맞는 정성이에요. 이유는 경전에 제사의 공덕이 있다 계속 얘기하시잖아. 아버지도 있고 어머니도 있다. 이 세상도 있고 저 세상도 있다. 보시의 공덕이 있고 제, 제사의 공덕이 있다. 이것이 없다고 하는 자들은 뭘 모르고 하는 자이다. 여기에 기본 아버지, 어머니 너무 기본 아니에요? 이 세상 저 세상 보시, 제사 이거 정형으로 계속 나오는데요. 부처님께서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는 건 이건 잊어먹으면 안 된다라는 거. 이건 기본이다라는 거예요. 보시의 기본이에요. 그래 정리합니다. 그러나 순일이가 요즘 이런 얘기를 하나 했던 거는 절간이고 종교고 하도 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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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사람들이 귀에 아우 쟤네들은 보시 얘기만 해 이럴까봐 난 잘 안 해요 거의. 그러나 한 김에 드릴게요. 절에 정기보시 재금씩이라도 하면 좋다. 그 다음에 아까 제사의 공덕이 있다라는 건 어머님, 아버님, 빨리 돌아간 영가가 있다면 자녀들에도 이런 기일에 그 천상의 신이 되셨던 아귀가 됐던 어디에 계시던 떡 하나, 과일 하나, 꽃, 정성껏. 그리고 그 재물을 모아서 자기 먼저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누굴 돕냐, 아버지 어머니 편에 계시다시피 아까 아버지 어머니 공 여기 있다라는 건 그분들에게 보시를 실천을 해야 된다. 세 번째고, 아까 이 세계 저 세계, 예, 이런 게 기본이다 해요.
실천은 한번 보면 아까 부처님의 믿음의 삼요소에서 그 계율 지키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라가 그거와 법문 듣기를 즐거이 해라, 보시를 실천해라, 아낌없이 보시하라고 나왔죠. 사실은 아낌없이까지는 안 돼요. 그러나 점점점 보시를 넓혀갈 거다 그 얘기인데, 맹모삼천지교처럼 계율을 어느 정도 지키는 집단에 늘 가까이 가라. 법문 듣기를 즐거이 하고 아직 그대 스스로는 계율 안 지켜도 된다 그 얘기입니다. 출발은 보시로부터 시작해라 이 얘기하셨고, 보시의 출발은 첫 번째가 승가다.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정말 좋습니다. 이유는 이래야지만 삼귀의가 그 종교의 귀의가 성립이 되지요. 부처님께 말입니다. 제사에도 아까 자기 가족분들 이렇게 쭉 돌아가시고 뭐 분들에게 제사에 조그만 마음이라도 기일에 그게 마음입니다. 저번에 얘기했는데 마음은 보시다. 마음은 재물이 아니다. 재물의 형태를 띄워서 보시하지만 실제로는 돈을 보시하는 게 아니라 마음이다. 그래서 그 복이 된다. 과일이었던 제사 이렇게 하고 조금씩 동참을 해서 그 마음을 조상들, 가족분들, 돌아가신 분들 그렇게 하시고, 아버지, 어머니, 형제, 가족부터 조금씩 돕는 거를 실천을 하고, 그리고서는 가족 외 바깥 세계에 돕는 것을 조금씩 실천을 하고, 이렇게 됐을 때 경험에 근거한 믿음이 생깁니다. 아까 법을 보는 눈이 있어서 법에 대한 믿음을 맨 처음에 있어야 출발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실천을 하게 되면 지금 말한 실천이에요. 경험에 근거한 믿음이 생깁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실천을 다 하는 분도 있고 부분적으로 하는 분도 있고 뭐 잘 안 할 수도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아, 왜 나는 이렇게 절에 선원에 다니는데도 꽤 됐는데 어떤 그 결과가 이렇게 더딜까 하고 한다면, 사실은 앞에 얘기한 그거를 절에 보시하고 제사 이런 거, 이런 분들 전부 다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챙기고 아버지 어머니 잘 보시고 공양하고 주위를 조금씩이라도 돕기 시작했는지를 다시 한번 새겨보기 바랍니다. 이게 안 됐다면 미안하지만 경험에 근거한 믿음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이런 보시 얘기하기 싫은데도 사실 지금도 이런 얘기하려고 말 준비한 거 아니에요. 믿음의 삼요소 얘기하다 어떻게 흘러버렸는데 이런 얘기 정말 싫은데도 여러분을 위해서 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경험에 근거한 믿음이 생기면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입니다. 일사천리다. 공부는 이제 행복하게 이제 갈 수가 있어요. 과정이. 그 전까지는 행복한 과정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공부가 법은 부처님 말씀이 이해가 되는데 왜 이렇게 지난한 길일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것은 앞서에 말한 실천들이 조금 부족했을 때고 이것이 되면은 이제 행복하게 괴로움도 좀 있지만 행복하면서 갈 수 있는 여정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초전법륜일을 맞아 사실 시간상으로 다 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가름하고요. 앞으로 그 초전법륜일은 아마도 내년부터는 없을 것 같아요. 이유는 그 부처님 오신 날 같이 가름해서 할까 싶습니다. 평일이어서 많은 분들이 너무 힘들게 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 부처 태어나신 날, 성불하신 날, 돌아가신 날 그날이 같기 때문에 그날에 같이 해도 이해해 주십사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그 초전법륜은 어, 음, 마지막이 아닐까 싶어서 당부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삼보의 귀의하고 승가의 모임에 귀의하고, 귀의한다가 승, 스님들에게 한 분 한 분에게 귀의한다가 아닙니다. 승가의 모임에 귀의한다는 거예요. 전체 공동체. 거긴 이유가 있습니다. 경전에서도 공부가 많이 된 장로 비구도 있어야 되고 공부가 덜 된 장로 비구, 공부가 많이 된 중, 중, 중참 비구, 안 된 중참 비구, 중간도 있고 공부가 많이 된 어린 비구, 공부가 중간인 어린 비구, 안 된 어린 비구, 비구니 다 이렇습니다. 재가도.
이런 게 있다라는 거. 사실 승가의 스님 하나하나를 본다면은 그 장로비구인데도 공부가 하나도 안 된 비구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스님들한테 이득과 존경과 명성에 물들지 마라 계속 주의를 주셔요. 그런 거에 물들면 자칼이 옴 걸린 자칼과 똑같다. 털이 다 빠져갖고 땅바닥에 앉지도 못하고 기대지도 못하고, 이런 걸 잘 이해하셔야 되는 게, 재가자들에겐 승가의 모임에 귀의하라 그러셨고, 승가에다가는 그대들은 이득과 존경과 명성을 멀리해라 그러셨어요. 서로 다른 얘기를 주셨어요. 다시 한번 여겨보세요. 재가자들은 승가를 정말 귀의해야 돼요. 존경하고. 미래에 목에다가 노란 띠 살짝 한 스님도 있을 거다. 무늬만 스님이다 이거죠. 그 스님에게 보시에도 그 공덕도 또 크다고 나는 말한다. 부처님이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재가들에게는 지금 승가에 엄청 그 귀의하라고, 그러나 스님들에게는 이득과 존경과 명성에 물들지 마라. 그리고 보심을 갖고서는 싸움하지 마라까지 경에 계속 있죠. 보심 갖고 남이 보시 많이 받았다고 지시하고, 이 얘기는 역사적으로 그때 스님들 중에 그런 스님들도 많았다고 얘기해요. 처음에 안 그랬어요. 부처님께서 법을 펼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법을 펼치려면 스승이 유명하기도 해야 된다 하셨거든요. 그래야 많은 사람이 오고 그 중에 에센스가 공부를 배울 거기 때문에. 그래서 후대로 갈수록 많아지니까 이제 별분이 다 계셨던 거라고. 별 사람이.